안녕하세요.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신홍범입니다. 수면무호흡 증상이 있으신 걸로 보입니다. 대개는요, 수면무호흡증에 코골이가 동반이 됩니다. 그런데 코골이 소리는 거의 나지 않으면서 바로 기도가 막히는 수면무호흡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. 특히 여성이나 노인에서 흔하고요. 또 나이가 들수록 이런 경향이 더 심해집니다. 수면무호흡증은 수면 부족으로 인해서 졸음을 만들고요. 뇌 기능이 떨어지니까 학습 능력이 떨어집니다. 또 교감신경계를 흥분시켜서 고혈압, 당뇨, 심장질환, 뇌졸중 그런 것이 또 돌연사로 이어지는 심각한 부작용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치료해야 됩니다. 수면무호흡증이 있는지 얼마나 심한지는 우리가 수면다원검사를 통해서 확진을 할 수 있습니다. 수면무호흡증에는 치료 방법으로 수술도 있고 구강내 장치, 양압기 치료 등이 있습니다. 특히 심한 수면무호흡증이 있고 낮 동안 졸음, 피로감 등이 있는 경우에는 비수술적인 치료인 양압기 치료가 효과가 좋습니다. 미국이나 유럽이나 일본 등 외국에서는 수면무호흡증에 대해서 수술보다는 양압기 치료를 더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